투 잡아당깁니다. 오른쪽 뻗어 갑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박해민의 역전 그랜드 슬램. 라이온스 파크의 홈팬들에게 오늘 가장 짜릿한 순간을 선물하는 삼성의 캡틴 박해민입니다. 한 방에 뒤집었습니다. 스코어 육 대 오. 야, 여기서 박해민이 해주네요.
대단하네요.
예.
빠졌습니다. 원볼. 오른쪽. 오! 오! 네! 결국 끝내기 오재일의 끝내기 스리런포. 오늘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의 오재일이 끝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경기를 삼성 라이온즈가 만들었습니다. 와.
연패를 끝.
한다고 보면 더 길게 갈 수도 있겠죠. 반대로. 어, 넘어갔어요.
주자 뛰었고 오른쪽으로 기대했던 한 방을 터뜨립니다. 이 순간을 위해서 오재일은 파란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역전 투런 홈런 오재일.
본인이 때려넣고 홈플레이트 앞에서 하트를 그리고 서 있었어요. 맞는 순간 본인도 안 왔다는 거죠. 음.
이사 이후에 구자욱의 안타, 그리고 오재일의 역전 투런.
오재일,
우승을 위해 대구에 왔습니다. 오재일 역전 투런.
오재일 선수는 대구에서도 타격을 잘하는데 그동안에도 두산에 있을 때도 이 마산의 창원에 와서 타격을 굉장히 잘했던 선수인데.
예, 그렇죠.